저희가 지금 돈 쓰고 가는 데가 있거든요. 랜드, 다임, 타이탄이라고 세 개가 있어요.
네.
여기는 개 어려운 곳인데 오늘 여기까지 한번 try를 가보죠, 저희가.
<coughs> 네.
돈 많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그러면 처음에 쉬운 부분을 가봅시다.
근데 여기 접속. 와, 잠깐만.
어, 너무 어두운데?
와우, 와우.
어, 왜 이렇게 어두워?
여기 열쇠 있다. 열쇠 하나 먹었고.
어, 저.
어, 이거 뭐야? 아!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아니, 아니 뭐야 이거 터렛!
에? 뭐야? 아니, 누가 건드렸어?
아니 터렛 뭐야?
아니, 두칠님!
오지 마!
아니 안 건드렸어. 그냥 저기 가면 죽는 거야.
아, 그거, 그거 시체 주워. 이번에 저희 무조건 모아야 돼요.
기다리는 중.
네.
이번에 빡겜 갑니다. 뒤졌다.
이상한 거 많이.
오케이, 여기는 불 다 켜져 있네.
왼쪽 팀, 오른쪽 팀 나뉠까요?
나 지하 간다. 오케이 오케이.
어, 잠깐만, 이거 여기 있다.
같이 가자, 같이. 또 이상한 거 만지시면 안 돼요.
아, 열 개 팽갈 감사합니다. 안, 아니 그거 근데 지나가기만 해도 터렛 터진 거였어.
와, 근데 이거
어.
와, 괴물 있다, 괴물 있다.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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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근데 어쩔 수 없어.
뭐야, 이상해.
우리 돈 벌려면 저기 지나가야 돼.
뭐, 뭐야?
어떻게 생겼는데? 어떻게 생겼는데?
가시 가시 가시나고 사람이야. 가시나고 사람같이 생겼어.
아, 깜짝아!
사람인데 뭔가 털난 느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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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왜, 왜, 왜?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아, 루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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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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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아, 콜라 캔 챙겼네. 저거랑 챙겨. 어, 깜짝이야. 어우 씨.
어, 어, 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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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무슨 골렘 있어, 골렘, 씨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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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뭐야, 저거?
골렘이 있다고? 어디? 야, 소리가 뭔 소리야 이거? 야, 소리 왜 이래? 저야! 어디 갔어?
왜?
어, 빨리 빨리 빨리.
나 뒤에. 야, 왼쪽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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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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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선으로 들어와. 와! 빨리 와! 빨리 와! 저야, 빨리 와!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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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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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 무서웠어 진짜. 빨리 와!
어! 야, 들어갈게!
빨리 와!
문 닫아, 야!
문 열게! 빨리 와, 빨리 와, 문 닫아!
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빨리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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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씨발! 뭐야, 저거? 했어, 했어, 어.
아, 조금이라도 챙겼다. 오케이.
우리, 야, 우리 이거 망한 거 아니야, 이거?
그냥 일을 안 하나 봐. 어떡해.
와, 비용 이 원!
이 원 벌었어, 이 원.
이원. <laughs> 이원 벌었어.
이원, 이원.
야, 우리 추방당하겠다.
어떡해. 불쌍해.
빨아.
갑자기 눈앞에 나와.
어.
어, 왜, 왜?
아, 어떡해.
아.
아,
어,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전, 전 잘못 없어요.
얘들아, 재밌었어. 다음 생에 다시 만나! 착륙할게요.
없어.
네.
그러네.
가보자, 뭐.
오케이, 가봅시다.
동물구.
오케이.
어, 야, 길이 없어. 길이 여기밖에 없나 본데?
점프맵인데?
그니까.
망했다.
두칠님 먼저 뛸래요?
아니, 이거 근데, 이거 근데 기본적으로 다 할 줄 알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보여주자, 춘향님.
길이 없어, 여긴.
오, 오케이, 오케이.
음, 바로 보여줘.
어?
나! <laughs> 기본적으로 다 할 줄 알아야 돼. 스듐.
간다.
아, 진짜. 뭐해? 아, 진짜 이 사람들 뭐해? 아니야, 손전등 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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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아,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우리 돌아가는 것도 이제 일인데 생각해보니까.
손전등 두 개 살렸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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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놀랬어. 아, 혼자 가지 마세요! 어, 어, 어.
아, 빨리 와. 어, 야, 야, 먹을 거, 이제 먹을 거. 어, 먹을 거 아닌데? 아!
아,
아, 진짜, 두칠님. 아, 진짜 왜 자꾸 와. 이상한 거 건드려.
아, 지뢰 밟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아, 먹을 건 줄 알았어. 아, 이거 지뢰였구나.
아, 진짜.
아니, 씨. 아.
<laughs>
뭐하냐? 형이 근데 왜 안 갖고 있었지?
있다.
나 가지러.
사장님,
아니,
아, 들어가 있네.
저 열쇠, 열쇠 세 개 먹었어요.
저 벌집 찾고 있었어요.
열쇠 세 개.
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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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 nice, nice, nice.
Good.
레전드.
어, 뭐야, 이거 아이템 뭐야.
오.
나이스! 피클병!
뭐 다른 데 찾아보면 있지 않을까요?
너 후레쉬 있네?
나 후레쉬 있어. 나 따라와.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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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어, 잠깐, 잠깐, 잠깐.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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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비춰, 비춰, 비춰!
패!
비춰, 비춰!
비추고 있어, 비추고 있어, 비추고 있어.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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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개새끼!
패! 그렇지! 아!
와! 와!
아, 죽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 대박, 대박, 대박.
일로 오라고! 때려!
어머, 어머.
아! 아, 죽어! 뒤져, 이 새끼야! 아! 진짜 살려줘! 살려줘! Somebody help me! 아! 아니, 왜 보고만 있어, 멍님!
이발. 아!
아니!
얘 지금 잔뜩 쫄았어.
아, 우리 뭐 안 샀지? 바로 갈 거지?
어?
어, 바로 가, 바로 가.
네.
갑시다. 아, 일단, <laughs> 아, 왜 나야?
두칠님, 이거 가져와 주세요, 병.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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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laughs>
야, 이거 잡고 가야 돼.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이거 잡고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삽 꺼내, 삽 꺼내! 삽
잠깐만, 나 삽
아니야.
꺼내라고!
없어.
아, 나 진짜 왜 삽을 놓고 다녀!
두칠님, 빨리 죽여버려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못 잡아, 이거.
보여줘.
아! 예! 아니, 삽을 놓고 다녀, 진짜! 다 들고 다니라고 이렇게 했는데.
<laughs>
아, 진짜.
어떡해? 아니, 잠깐만.
아.
내가, 내가 저거 한번 도전해볼게.
어? 응. 시신을 가져와 볼까?
뒤로 잡는 거야?
<laughs>
저거 때리면은 삽 들고 때려봐.
와, 나 왜 저렇게 됐어? <laughs>
<laughs> 아니, 일어나서 때려봐.
안 돼! 아.
아니, 나.
어.
쭈빼기.
어, 저기 뒤에 거미 다리 보이는데?
어, 안 주워지네.
아니, 죽기가, 아니, 죽기가 있는데 안 돼.
계속, 계속 미친 듯, 미친 듯이 때려봐, 미친 듯이.
죽기가 안 돼.
아니, 고...
아, 미친 듯이?
아니, 이거 시간 지나가, 계속.
오케이. 어. <laughs>
아,
뭐해, 뭐해, 왜, 왜, 왜?
<laughs> 사장님, 여기 두칠님 봐봐요.
아, 진짜.
그러면 앞장서 너가.
오케이,
어,
어, 마리공이가 앞장서.
앞장서겠다.
밑에 층 가봤나? 내가 밑에 층 가서 템 좀 먹어야겠다. 아, 나 진짜 템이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나오냐?
아, 도망가. 나가야겠다, 뒷문으로. 아, 소리 개무서워. 와, 씨. 아, 이거 돌아가서 좀 알려줘야겠다. 얘들아! 얘들아! 열로 와! 열로 오라고! 내 목소리 들려? 아! 함서희 출발한대 빨리 와!
네. 아, 두칠님 버리자, 그냥.
아니, 날 일로 오라고.
왼쪽이다, 왼쪽.
날 버리는 게 아니라 나는 지금 입구 앞에 있어. 빨리 오라고, 일로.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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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가 나가 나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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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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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하기 전에 빨리 뛰어야 돼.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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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야 돼. 이어달리기 하듯이 스태미나 한 명이 아끼고 달려. 그냥 물고 넘기면서. 거의 니게로! 니게로! 와! 이 같이 가! 같이 가!
오야야야! 야, 뭐 동물이 있어! 빨리! 야, 빨리 타! 아니야, 빨리 타! 들어가! 들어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안 돼!
안 돼.
와, 천양님 탔어 그 와중에?
와, 대박이다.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탔어? 이게 길이 아닌 것 같은데, 반대 같은데?
까비.
무전기 좀 해봐요, 두칠님.
무전기요?
응.
아, 들립니까?
어, 들린다, 들린다, 오바. 들린다, 오바. 아, 여기서 그런 건 안 뜬다, 오바. 뒤에 뭐가 있는지만 보인다, 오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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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지마 두칠님. 부엉이 저기 가서 빨려들었어요.
어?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우엉님 죽었어! 어디 땅에 빨려 들어가서 죽었어. 오케이, 정문 발견.
오케이, 가자. 두칠님 같이 가요.
고민님 어딨어?
두칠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 오, tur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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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ret.
아래층 두칠님!
이거 터렛 있는 거 왜 말 안 해줬대? 뭔 소리야? 고민님 왜 발소리, 왜 발소리 들려?
두칠님 발소리 들리는데요? 돌아, 도, 돌아오래요! 돌아오래요, 두칠님!
아, 발소리 들린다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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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유일해! 니게로! 도망쳐! 빨리 와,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빨리 와, 빨리 들어와! 문어, 어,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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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길이 어디야, 길이 어디야?
대박, 대박.
아, 진짜.
와, 몬스터.
아니, 너무 어려운데 갑자기 난이도가?
아니, 근데 두칠님 따라가면 죽어요.
어.
두칠님을 따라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저기요.
그건 맞아. 그건 진짜 맞아.
지금 제일 잘하고 있어요, 제가.
그건 진짜로.
타이탄 이름도 개무섭다.
내가 이거 무전기.
위험 수치가 S 플러스인데요?
야, 방금 그러니까 S 플러스인데? 맨 위에 정문 있다고 알림.
여기 저희 길 잃었습니다.
아! 살려줘! 아! 아! 꼈어, 씨발!
아! 터렛 꺼! 터렛 꺼! 터렛 꺼! 아, 여기 길 아니야. 아, 제발. 아, 제발. 어? 아! 와! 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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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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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세 마리야, 아, 두 마리한테 도망쳤어, 두 마리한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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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야, 다 패 죽이자 우리가.
아, 진짜 개무서움, 진짜 여기. 왜 개미쳤음.
어, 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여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진짜. 잠깐 들어갔다. 아, 다시, 다시, 다시. 제발. 아!
가자.
두 개제!
오케이.
네, 두칠님 여기 터, 어, 여기!
오, 이 새끼! 개새끼!
야! 몰라! 나는, 나는 돈, 돈 넣으러 갈게. 와! 피할래!
얘 아니야.
피할래요! 아, 괜찮아!
아니야. 어디 때리는 거야, 언니?
와, 예! 어, 우리 맵 다
이거는
맞아.
했어, 그래도.
맵, 맵 다 해봤어요.
경험은 다 했어.
오, 씨발 뭐야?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이게 뭐야.
오케이! 완벽한 마무리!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뭐야?